와, 이거 어떡하노 이거. 와. 풀어. 그렇지. 자, 푸시. 오케이. 서. 풀어. 그렇지. 좋아. 아, 아이고 씨. <laughs> 출발. 오케이. 출발. 팔 들고. 왼팔 들고 왼팔. 턴. 턴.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아, 좋네 스키장. 아이고 잘 타네 애들. 지금 두 사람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laughs> 야, 왔나 안 왔나? 왜 안 신고 있어? 네? 왜 안 신고 있어? 이 일 안 할 거야? <laughs> 성찬 한마디 하세요. 턴. 그렇지. 바로바로 턴. 좋아. 자세 좀 더 낮추고. 좋아. 무릎을 꿇는다 생각해. 그렇지. 뒷발 차기 하지 말고. 어, 좋아. 그렇지. 턴. 바로 끊어. 끊고. 좋아. 턴. 턴. 자, 이제 우리 내려간 데가 뭐야 이게? 골든가? 야, 진짜 산은 죽이네. 와,
일 점 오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일어나 얼른. 어, 오케이. 자, 나 보고. 나 보고. 나 안 온다, 와. 자, 속도 쭉 붙여, 속도 붙여. 쭉 속도 붙여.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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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더 가. 속도가 안 붙으니까 안 되는 거야. 안 돼요가 아니고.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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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쭉 가. 자, 오른쪽으로 쭉 가, 쭉 가. 쭉 가. 자, 엣지 정지.